아, 멀다.
와, 이럴 줄 알았다.
야, 가면 다 먹고 나가건디?
어, 왼쪽에 사람 뛰어요. 어이구, 끼런, 끼런 친구. 그 다음에 가서 빨피 뜨고 올게요.
잡았어?
야, 뜨자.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제가 데리고 가는 중.
나 들어왔어.
한번 더 들어갈게요.
수류탄 일 층에 있다.
저희가 던진 거예요?
아니, 저 하나 컷.
교대, 교대, 교대. 제가 앞에 볼게요. 잡았어요, 하나 더.
스위치. 우선 빨리 이거 총 먹어버려야겠다.
여기, 어, 뒤다. 수류탄?
확인.
한번 뺄게요. 잡았어요? 하나 컷.
확인.
어, 야키 친구 죽었네?
어, 대신 맞아 죽었어.
여기 있어요, 뺑, 아, 아, 그 아군이네요, 앞에.
어, 아니야.
아니, 저기네. 저 그 안에, 방 안에, 화장실 옆에.
확인. 나오지 마.
네. 방 안에 있죠, 아직.
그런 거 같아. 나 뒤로 빠졌어, 쭉. 나 중앙에 있을게. 그냥 보이면 다 죽여.
네.
나 뒤에 계단 볼게. 빡빡이었거든?
네, 빡빡이었어요. 어, 얘 삼 층 같은데?
아, 나 죽었다. 뒤로 돌았다. 뒤로 돌았어.
아, 뒤로 들었어요?
아, 안 죽었나?
저 바로 옆방에 있어요.
음.
수류탄 하나 더 갈게요.
확인.
어, 잘못 갔다. 열쇠 저예요.
어.
캐보죠.
아니, 살아.
잡았어요?
보는 중. 계단 밑에 볼게. 멀어졌는데?
게이고로 하나 더 있어요. 잠시만요. 봐봐요.
어, 뭐야, 어!
오, 쉣.
아씨, 놀래라. 아. 아, 죽었다. 사운드. 레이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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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더.
아, 양쪽에 있구나.
수류탄.
하나 잡았고.
하나 더 잡았고 하나 더 남아있어요.
트위치.
네, 앞에 하나 있어요. 바로 앞에.
Fuck? Where is he?
어,
아, 이게 안 터져 왜.
그렇지. 하나 더 있어요. 저. 어, 아, 저 죽었어요. 아, 왔었네 하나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이제 온 소리가 안 들리네. 뛰어내려왔다?
컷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왼쪽에 또 있어가지고. 아씨 놀래라. 육해보 같지 저거? 탈출해야겠다. 아, 사람이었어? 아, 루사스. 아,
Oh, shit.
와, 독택 뭐야? 와, 이거를 르사스 갖고 가고 싶은데 엠포도 이렇게 가자. 그러면 총알 몇 발 없어. 이걸로 잡아야 돼. <laughs> 아, 대박. 그런 거 같아. 탈출. 아우, 맛있게 먹었다. 우선 매장은 다 했거든? 어, 경험치 많이 채이네. 하나, 둘, 셋.
레이더 잡아서 그래요, 레이더.
음, 레이드 두 마리에 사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육해부 두 마리. 아까 수류탄에 하나 주워갖고 수류탄 캐, 퀘스트 깨자고. <laughs> 깔끔. 리저브 아주 그냥 다 썰어버렸다. 또 여기야?
아이, 자꾸 또 여기야, 돈.
사운드.
있어요.
컷.
여긴.
마크방.
있다.
조심히. 포장이에요.
적 하나 잡았어요.
확인.
네.
마크방 안에 있는 거.
내려갈게.
하나 더 잡았어요.
조심, 조심.
둘 컷.
네, 비명소리 났고. 저 지하.
저도 마크방 안에 있어요.
나 내려갈게.
네. 꼬리동에서 내려갑니다.
확인.
나 내려왔어. 얘 삼인코인가 보다.
이 템을 내놔라.
삼인코.
아까 그,
어, 뭐야? 지하에 하나 더 있어요.
안 죽었죠?
저 죽었어요.
왜 나만 가지고 그래?
마크 방으로.
대기 까고 있네.
다운이요. 네.
저 마크방 쪽 방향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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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왼쪽으로 뺐어요. 나이스.
나이스. 수류탄 던지고 밀어볼까?
음, 덜컥 던지고 밀려고요.
먼저 던져줘. 그럼 내가 할게.
네.
뭐야, scav였어? <laughs>
맞고 죽었네.
아, 그거 저기요?
지하.
네. 왼쪽이지 오른쪽이지 헷갈리네요.
왼쪽 같은데? 인텔방 안에 있다.
나 왜 이렇게 못 쏴?
어딨어?
아, 제가 처리할게요. 뭐야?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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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저 치료 좀 할게요.
확인. 얘 안에 있는데? 수류탄 하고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왼쪽에 붙어 있는 거.
너 방 안에 있는 것 같아 지금. 이거 그냥 얘 잡지 말고 그거 먹고 우선 빠지자. 정비하자.
네, 그게 나을 듯.
우선 나 마크방 쪽 왔어.
아, 같이 밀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
그쪽으로? 그쪽에서?
네.
아니면
아, 그쪽에서요.
아니야, 뽀근이 들어가기 전에 알팅 끼고 가요, 그러면.
어, 알팅 낄게. 어? 죽어있는데?
아, 죽어있는데?
아, 아까 그 신음 소리 두 개 맞구나, 비용 소리가.
네.
어?
잠깐.
내 거 포개 죽었네? 수류탄 하고.
네네.
예. 왼쪽에 붙어 있는 거.
이거 하나 필요할 거 총 외장하고.
점프 소리 아군이죠?
어, 나야. 됐다.
거기 안에 들어가면 못 가져가요?
어, 못 가져가.
하긴, 참가하겠습니다, 다음부터. 탄창이 십만 원이라니까 이십 번씩은 계속, 계속 써야 돼요, 저.
이십 번까지 쓰긴 좀 그렇지 않아요?
아니, 안 돼요. 이거 권리적 될 때까지 써야죠.
What? What the fuck?
저 안 되겠어요.
사운드 위에 확인.
둘.
하나 컷. 둘 컷.
나이스. 있어요.
아, 있다. 확인.
아, 안 돼! 아.
아, 죽었어.
뭐야? 컷.
총알도
잡았다 요놈.
어디 매장하기도 지금 쉽지가 않아요, 이 위치가. 그 순위 제 거 아니에요?
어, 진짜? <laughs>
그 아마 챙겨갈 수 있을 거예요.
아, 네. 또 나만 살아. 아, 네. 막판 또 이렇게 가냐. 아이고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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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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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